지금 사실은 시장에 월세도 없습니다. 월세도 없고 지금은 예, 전세도 없습니다.
없어요. 월세도 없고 전세도 없고 매매도 없습니다. 완전 시장 잠김이에요.
예, 이게 아마 정부의 어떤 정책의 실패가 이게 실제로 이런 어떤 전문가들이 여러 번의 조언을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렇게 이제 독선적으로 가다 보니까 특히 이제 이번에 임대차 삼 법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인데요.
와. 예. 지금은 많습니다. 예. 그거는 완전 뭐 이미 벼랑이 서 있는데 완전 밀어 떨어뜨리는 거죠.
그렇죠. 이제 이게
제일 힘든 게 부동산 중개 그 소장님들.
예, 지금 많이 힘들어하십니다.
계약, 계약서 쓰는 걸 까먹었다 해요. 이거 뭐 쓸 줄을 뭐 왜 쓰는지 하도 안 써가지고.
임대차 삼 법 같은 경우가 이제 내년도에 상당히 혼란이 올 수 있는 부분이 하나 있거든요. 원래 되면 임대차 삼 법에서 전월세 신고제가 있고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고 전월세 상한제가 있는데, 전월세 신고제를 해갖고 전세 가격을 파악을 하고 나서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이게 계약갱신 청구권이 먼저 이루어져 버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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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으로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이미 살고 있는 사람은 어떤, 어떤 사람은 이억 팔천 전세를 살고 있었단 말입니다.
예.
내년도 되면 전세값을 못 올리니까 이억 팔천, 이억 구천 선에서 다시 재계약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계약갱신 청구권을 하게 되면 지금 이미 그 아파트들은 최근에 갑자기 전세가 폭등해서 막 사억 이렇게 돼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럼 내년도에 이런 정확한 데이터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전세 시장이 더 혼란이 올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떤 정부가 정책을 만들었으면 순리대로 갔어야 되는데 이게 순리대로 가지 않았던 어떤 이런 요인들이 사실은 전세 시장을 더 불안하게 만들고 더 어렵게 만들었고, 또 이러한 부분들은 내년도에 또 갑자기 전세 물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쏟아졌을 때 시장 예측을 사실 더 어렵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만들어져 버린 거거든요.
어. 아, 아. 예. 맞아요. 지금 솔직히 뭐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전망을 뭐 이준 소장님하고 하고 있지만은 정말 힘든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천이십 년을 우리가 겪었기 때문에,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장님의 방대한 데이터, 노하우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걸 들으니까 답답한 게 좀 훼손됩니다.
예. 네.
그래도.
가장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우리나라의 어떤 뭐 조정지역이든 투기과열지구든 투기지역이든 지정요건이 있습니다. 근데 해제 요건이 없습니다. 사실은 이런 또 해제 요건도 만들어서 어떠한 부분 이상이 나타나면 해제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퇴로를 확보를 못한 이 정책에 이게 퇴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죠?
그렇죠. 그래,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수치상으로 떨어지면 규제 예정지역 같은 거 만들어 놨다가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자동적으로 규제를 해제시켜주고, 근데 삼 개월 해정지역 만들었는데 값이 올랐다.
예. 예. 음. 그렇죠.
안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퇴로가 없이 자꾸 규제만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매에 길들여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무섭죠?
예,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 많은 부동산 정책에 어떤 매에 길들여져 있어갖고, 어, 너 정책 내?
예.
어, 괜찮아. 너 세금 내지. 옛날에는 오천만 원 세금 냈는데, 나 육천만 원 세금 낼게. 우리가 양도소득세라는 부분들은 없는데 내는 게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그런, 그런 부분들이 만들어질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최근에 가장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어떤 취등록세라든가 뭐 종부세라든가 이런 상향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상황에서 봤었을 때 어떤 투기적인 수요들은 다 빠져나갈 구멍이나 거기에 대한 계산을 하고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규제가 능사가 아니라 어떤 시장의 기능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가.
예. 예.
그래서 집 없는 사람이나 아니면 내가 집을 반드시 옮겨가야 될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고 어떤 투기적이나 이러한 사람들이 더 가격을 올리고 이런 분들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이천이십일 년 한 해는 좀 더 어떤 시장 기능 안에서 여러 사람들이 내가 좀 집을 자유롭게 사고 팔고 그런 부분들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막 급변하고 있는 시대에 뭐 많은 부분, 뭐 아파트도 그렇지만 지금 상가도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많이 빠지고 공실률이 거의 뭐 어마어마하죠.
네. 네.
상가 쪽에 어떤 그런 또 데이터나 전망이 좀 있습니까?
실제로 지금 상가 같은 경우가 좀 가장 좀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코로나를 겪고 나면서 기본적으로 임차인 입장에서는 장사가 안 되니까 사실은 일 내지도 못하고, 예, 최근에 어떤 뭐 사업을 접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이러다 보니까 상당히 공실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호경기와 불경기로 나눠서 사실 투자 상품이 달라지거든요.
예. 예. 갈등이 아주 뭐 최고조죠. 맞습니다. 예.
불경기에 왔었을 때는 통상적으로 주택시장이나 주택과 연결되어 있는 아파트 뭐 건생이라든가 저금리 영향을 받게 되고요.
예.
이제 경기가 좋은 상황이 오면 아까 말씀드린 식당이라든가 오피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 어떤 상당히 어떤 불경기도 상당히 좀 길어져 가고 있고, 코로나 이후에 배달이나 이런 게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생겨나고 있고요.
예. 상가 건물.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사무실 같은 경우에도 수익이 안 나오다 보니까 계속 나가면 사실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 아예 사무실 빼고 재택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재택근무로 많이 돌리고 또 거의 뭐 또 일 인 기업으로 운영하는 것도 많고.
네. 그렇죠. 그렇게 지금 많이 가고 있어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도 아마 상업용 시장은 아마 이천이십 년과 비슷하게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오피스텔 쪽으로가 지금 뭐 월세도 굉장히 지금 많이 오르고 있고, 신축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백만 이상도 뭐 나오는 데 있고 하거든요.
네.
오피스텔 시장 좀 어떻습니까?
일단 오피스텔 시장은 주택 시장, 특히 아파트 시장에 사실 어떤 대체 상품이라고 사실 할 수 있거든요.
그 홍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제 아파트는 또 그러니까 대구가 보수적이어서 오피스텔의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 서울 쪽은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오피스텔을 구매를 해라. 이런 식으로 홍보 멘트를 이제 권유를 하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오피스텔이 과거와 좀 달라진 점이 하나 있습니다. 옛날에는 오피스텔들이 대부분 보면 뭐 일곱 평, 아홉 평 이렇게 소규모 오피스텔이 많았었는데, 최근에 아파트를 그래갖고요.
예. 아, 약간 이제 한 열 몇 평이라든가 스무 평까지도.
그렇죠. 뭐 스무 평 이렇게 되는 것도 바뀌어지는 이제 선호가 사실 나타나는데, 실제로 이제 오피스텔하고 아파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집주인이 몇 프로 사느냐는 겁니다.
예. 음.
아파트는 집주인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살거든요. 자기의 단지의 가치에 대한 퀄리티를 기본적으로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아, 아.
근데 오피스텔은 대부분 세입자가 많단 말입니다.
그, 아, 그렇죠. 예.
그 사람들은 결국은 이제 아파트는 집주인이 가치를 올려간다고 하면 오피스텔의 가치는 월 차임료가 그 가치를 매기는 거거든요.
아, 여기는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월 얼마를 받는가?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월 얼마를 받으면 얼마의 수익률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사실 달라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내가 차임이 계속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월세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면 그 가치는 올라가겠죠. 근데 그 월세라는 부분들이 올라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가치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유동적인 상황입니다. 최근에 오피스텔이 이렇게 가치가 올라갔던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전세난 만들어지고 전세에서 못 들어가셨던 분들이 오피스텔 들어가게 되고 오피스텔 수요가 계속 증가하면서 일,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유지를 했을 거.
예. 또 신축 오피스텔은 또 살아보면 또 괜찮거든, 그죠? 예.
대신에 또 아파트 쪽에서 전월세 시장이 조금 빠지게 되면 가격 탄력성이 훨씬 더 크거든요. 폭이 훨씬, 예, 좀 한 가능성이 있어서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상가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월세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파트와 분명히 약간 그 차이가 있습니다.
널뛰기를 좀 한다. 아, 예. 음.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피스텔의 가치는 월세가 좌우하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어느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대구는 분명히 오피스텔의 대체제가 있습니다. 바로 원룸, 투룸이라는 것들입니다. 이게, 예, 사실 이게 뭐냐면 원룸의 수요하고 오피스텔의 수요는 같은 사람들입니다.
엄청나죠? 예.
예, 제일 처음에는 어떻게 돼갈 거예요?
비슷하죠?
원룸에 살던 사람들이 과거에 오피스텔 많이 지었을 때 오피스텔 월세가 떨어지니까 대규모 넘어갔습니다.
한번 살아보는 거죠.
왜냐면 보안이나 이런 것들이 좋으니까요.
갔어.
그죠?
오피스텔도 그때는 뭐 한 뭐 사십오, 오십, 뭐 오십오 이렇게 사는 때니까.
예. 그렇게, 근데 다시 이제 이게 가격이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올라가니까.
대부분 오피스텔 사시는 분들이 자본이 많거나 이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내 월급은 똑같으니까.
하시면 그렇죠. 원룸 쪽으로 또, 또 빠져나갈 수도 있고.
원룸으로, 아,
왜냐면 이 대체제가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 수요의 선택폭이 있는 부분들은 좀 더 고민을 하셔야 되고, 또 오피스텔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반드시 생각하고 투자하시는 것이 맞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음, 음. 맞아요. 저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주거를 하면서 자녀의 교육이라는 아주 핵심적인 어떤 키워드가 있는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계시는 분들은 중구, 달서구, 수성구 상관없이 폭넓게 그냥 그 지하철 라인으로 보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많고, 그런 또 차이도 굉장히 크죠.
예. 예. 맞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부동산 시장에서 또 하나의 어떤 키워드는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될 겁니다.
아하, 아, 재건축 재개발.
예.
지금, 와, 이제 이만큼 했는데 또, 예.
이천이십 년도에 저희들이 이제 연구소에서 이천이십 년도 투자 유망 상품을 했을 때 일 등이 재건축 재개발이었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이 등이 사실 분양권이었습니다. 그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분양권은 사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분양권은 당첨돼야 되는 거고 재건축 재개발은 내가 사면 되는 거였거든요.
음, 음. 당첨돼야 되는 거. 음, 음.
그래서 상당히 어떤 재건축 재개발에 쏠림 현상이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재건축 재개발 시장은 아마 이천이십 년도와 조금 다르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재건축 재개발 시장은 통상적으로 필요 충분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속도를 빨리 낼 수 있는 상품입니다.
어,
그거는 뭐냐면 필요 조건은 주택시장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주택시장이 살아있어야지 내 집의 가치를 높게 받을 수 있고요. 충분 조건은 분양시장이 살아있어야 됩니다. 높은 가격에 분양이 돼야지 내 분담금이 줄어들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행사들도 또 적극적으로, 그죠?
네, 그렇죠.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재건축 재개발을 너무 맹신하고 들어가시는 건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또 하나는 이제 아마 토지 시장이 될 건데요.
네.
최근에 대구 지역 토지 가격이 사실 너무 올라 버렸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아파트 사업, 특히 시행사업이 본격화되면서 집값을 너무 많이 올려놨는데요.
와. 예.
아마 이제 이런 어떤 공급량, 공급 과잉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져서 제대로 수익률이 안 나는 땅을 사셔갖고 거기다 어떤 건물을 지어서 뭘 하시려는 분들도 사실 계시는데 아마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기본적으로 자기 수익률이나 이런 부분을 잘 따지셔갖고 매입하셔야지, 내가 비싼 가격에 땅을 사서 건물을 지었는데 임대료를 받았는데 은행 이자 내기도 힘들다.
아하.
실제 지금 우리가 서울 강남 같은 경우에 평균 수익률이 이 퍼센트 전후거든요. 지금 은행 금리보다 사실 더 낮습니다. 근데 그동안에는 강남이라는 부분들이나 서울에 있는 건물들은 이게 월세보다도 자본이득이 올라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빨랐었습니다.
어우, 그렇네요.
내가 이십억에 사면 이십오억하고 삼십억하고.
예.
대구의 문제는 뭐냐면 최근에 토지 가격이 너무 올라서 또다시 이런 어떤 부동산이 어떤 급등이 오지 않으면 사실 토지 가격을 더 올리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최근에 올라가는 것만 생각하셔서 하신다면 상당한 어떤 위험성을 지닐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두루두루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 부동산 전망을 들어봤는데, 끝으로 이천이십일 년 대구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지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마 이제 가장 주목해야 될 지역은 결국은 범어네거리하고 만촌네거리 지역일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서도 블루칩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시장이 바뀌는 것처럼 수성구 같은 경우에도 이 지역이 최근에 가격 급등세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 버렸거든요.
와우, 지금 규제를 하고 있는데도 뭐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심지어는 수성구에서 약간 외곽에 사셨던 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단 말입니다. 이 지역의 가격 변화라든가 시장의 변화에 따라서 대구 전체적인 시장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고요. 최상부터 있고 최하층 하까지 어떤 지금 대구의 주택 가격이 한 네다섯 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 주택시장은 수평적인 구조는 없습니다. 작은 집 살다가 큰 집을 갈 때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내가 같은 면적에 갔을 때도 좀 나쁜 지역에 살다가 좀 더 좋은 지역으로 갈 때 이사를 가는 거거든요. 동일한 지역에 동일한 아파트에 가기 위해서 집을 가시는 분은 없단 말입니다.
그렇죠.
전세 아닌다면은 이러한 어떤 수직적인 구조에서 어느 한 계층이 무너져 버리면 주택시장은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시장 기능이 잘못돼서 어떤 부분이 무너진다면 정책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기업이 망하면 공적 자금 내서 살리거나 죽이거나 하면 됩니다. 가게가 망하면 누구는 살리고 누구는 죽일 것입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정부 정책도 이런 어떤 규제 위주의 정책이 아니라 시장을 어떻게 살릴 것이냐를 보셔야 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도 수익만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을 한번 보고 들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자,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소장님 전망이 많이 빗나갔다.
네. 내용이 좀 심도 있는 것 같으면 제가 에이에스 방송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요번에 그러면 에이에스 방송까지 약속을 했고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